네, 찐 뉴비를 위한 무기 가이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영상에서도 그렇고 이번 영상에서도 그렇고 아삼님 저도 뉴비인데 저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몇 명 있으셔서 찐 뉴비의 기준을, 네, 찐 뉴비의 기준을 일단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총을 이렇게 쏜다. 찐 뉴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내가 총을 이렇게 쏜다. 찐 뉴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올림푸스라는 맵이 지금 현재 로테이션에 들어가 있는데요.
저기 저기 저기.
올림푸스라는 맵에서 내가 이런 기억이 있다 라고 하시면 찐 뉴비예요.
오케이, 없는 쪽으로 가야지.
와, 이건 뭐야?
네, 요런 기억이 내가 한 번쯤 있다 라고 하시면 찐 뉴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찐 뉴비를 위한 무기 가이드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P2020 경탄 권총이고요. 자, 하나 있을 때, 자, 이거 보세요. 하나 있을 때 마우스 클릭 버튼을 누르면 공격이죠. 마우스 클릭이라는 건 좌클릭, 네, 검지손가락을 누르는 행위를 말하는 겁니다. 자, 여기에서 꾹 눌러봐요. 총알이 몇 발 나가시죠? 한 발 나가죠. 그리고 꾹 누르고 있어요. 지금 꾹 누르고 있는데 계속 나가나요? 안 나가죠. 쓰레기입니다. 네, 쓰레기입니다. 구리죠. 쓰지 마세요. 근데 놀랍게도 이거를 두 개를 들면요, 꾹 눌렀을 때 연속으로 나가요.
Two is better than one.
이거 보세요. 좋죠. 너무 좋죠. 게다가요, 데미지도 세. 와, 몇 발 안 쐈는데 벌써 피가 걸레짝이 돼버렸죠. 그쵸? 두 개 있으시면 쓰세요. 네, 두 개 있으시면 쓰세요. 하나만 주우면 쓰지 마세요. 구려요. 안 좋아요. 근데 두 개 있으시면 쓰세요. 그쵸? 자, 두 번째 R245. 요것도 똑같이 경탄 권총입니다. 근데 요 권총은요, 놀랍게도 꾹 누르면요, 연속으로 나가요. 와우! 아삼님, 그럼 너무 좋은 총 아닌가요? 아니에요. 그냥 이거 두 개 주워다 쓰세요. 이거 별로 안 좋아요. 이거 쓰지 마시고 이거 두 개 주워다 쓰는 걸 더 추천을 드립니다. 쓰지 마세요. 자, 세 번째 얼터네이터. 자, 경탄 SMG예요. 뉴비 여러분들 이거 쓰세요. 네, 이거 쓰세요. 이거 아주 좋습니다. 이거 아주 좋습니다. 보시면은요, 반동도 거의 없고요. 발사 속도도 빠르지 않아요. 그쵸? 발사 속도도 빠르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보시면 반동도 없어서 쉽게 맞출 수 있고 탄창 용량도 넉넉하기 때문에 편하게 쏘실 수 있습니다. 네, 얼터네이터 추천드리고요. 자, R99 똑같이 경탄 SMG입니다. 쓰지 마세요. 예, 감히 뉴비가 R99에 손대려고 하지 마세요. R99는 에이펙스 레전드에서 가장 발사 속도가 빠른 총입니다. 이거 보세요. 네, 요거 보세요. 굉장히 빠르죠. 그러면은 이 R99의 문제점은 뭐냐면요, 우리 뉴비분들 총을 제대로 쏠 수조차 몰라요. 그런데 이렇게 좌우로 무빙 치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총알이 다 흘러. 이거 보세요. 못 맞춰. 못 맞춰. 맞추기도 전에 총알이 다 이미 달아버려요. 그쵸? 너무 빨라서 애초에 이 빠른 발사 속도 안에 적을 에임을 맞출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요, 아까 뭐 쓰라 그랬죠? 그쵸? 얼터네이터를 쓰라 그랬죠. 얼터네이터는 느려서 이렇게 막 상대방이 좌우로 움직이고 있어도 적당히 맞습니다. 네.
네. 게다가 R99 데미지 몇이었죠? 13 데미지죠. 얼터네이터 18 데미지입니다. 막 쏘다가 한 발이라도 맞았을 때 좀 더 강력한 데미지가 들어가면 좋겠죠. 그러니까 얼터네이터 쓰세요. 얼터네이터 쓰세요. R99 쓰지 마시고 얼터네이터를 쓰시길 바랍니다. 자, 301, 301, R301 경탄 AR이고요. 뉴비분들은 그냥 이거 쓰시면 됩니다. 자, 근데 에펙에서 자, 가장 데미지가 무난하고 반동이 제일 적고 가장 쓰기 쉬운 총인데요. 자, 문제는요. 쓰다가 졸업하세요. 네, 쓰다가 졸업하세요. 이거 끝까지 쓸 총은 아니에요. 가장 쉽다 그랬죠. 성능이 가장 무난하다 그랬죠. 근데 성능이 엄청나게 좋은 총들이 너무 많아갖고 반동이 가장 낮은 만큼 데미지도 낮은 편이고요. 성능도 낮은 편이에요. 그쵸, 그쵸. 네, 성능도 낮은 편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쓰다가 졸업하세요. 쓰다가 졸업하세요. 쓰시는데 나중에 졸업해라 라는 거고, 스핏파이어. 자, 졸업하라 그랬죠. 뭘로 졸업하면 되나요? 바로 이 옆에 있는 경탄 LMG 스핏파이어로 졸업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거 보세요. 기본 탄창 용량부터가 다르죠. 자, 아까 우리 301 몇 발이었어요? 21발이에요. 근데 스핏파이어 몇 발이에요? 35발이에요. 자, 그러면은 확장 탄창을 한번 달아볼까요? 자, 스핏파이어 50발이에요. 301 31발입니다. 자, 이거 보세요. 우리 뉴비들 애초에 총을 잘 못 맞춰요. 그쵸? 우리 뉴비들 애초에 총을 잘 못 맞춰요. 막 여기 앞에 있는 것도 이렇게 쏴요. 자, 31발 맞춰서 쉴드도 못 가요. 그쵸? 근데 우리 스핏파이어 무려 50발이 들어가기 때문에 막 쏘다가 그냥 대충 맞아도, 네, 총알이 안 끝나. 총알이 안 끝나. 막 에임이 막 흔들려도, 와, 이거 보세요. 에임이 막 흔들리는데도 앞에 있는 사람이 죽어. 예, 앞에 있는 사람이 죽어요. 와우! 내가 사람을 잡을 수 있는 총, 그게 바로 스핏파이어입니다. 여러분들 스핏파이어 꼭 쓰셔야 합니다. 얘는 쓰다가 졸업해야 되나요? 아니에요. 얘는 그냥 계속 쓰셔도 돼요. 지금 메타에서 굉장히 무난하게 그냥 좋은 총이기 때문에 이 친구는 계속 쓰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마크스맨 라이플. 자, 지정사수 소총이라고도 하죠. 마크스맨 라이플인 G7 스카우트입니다. 자, 아까 뭐라고 했죠, 여러분들? 마우스 클릭을 해요. 검지 버튼을 눌러요. 검지 버튼을 누르는데 꾹 눌러보면 <gasps> 총이 안 나가요. 이런 쓰레기 총이 어딨어요. 그쵸? 나는 지금 공격 버튼을 누르고 있어. 근데 총이 안 나가. 쓰레기총이죠? 쓰지 마세요. 네, 쓰지 마세요. 우리 뉴비분들 막 쏴야 되는데 안 나가.
Firing on enemies.
총이 안 나가. 기능 고장이야. 뭐가 문제야 지금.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기능 고장이야. 총알이 안 나가. 쓰레기죠. 쓰지 마세요. 자, 그러면 이제 중탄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플랫라인. 아까랑 똑같아요. 네, 그냥 기본 총인데요. 이거 쓸 거면요, 그냥 301 쓰세요. 301 쓰다가 졸업하세요. 네, 요것도 쓰실 필요가 아예 없습니다. 쓰지 마세요. 쓰지 마세요. 이거 쓸 거면 301을 써라. 네, 이게 301보다 조금 더 세고 반동은 많이 세요. 그럼 뭐죠? 조금 더 센데 반동은 많이 세다. 쓰레기죠. 쓰지 마세요. 자, 햄록. 햄록도 똑같습니다. 아까 G7 스카우트 뭐라 그랬죠? 클릭을 누르면요, 공격이 나가나요?
안 나가요. 안 나가요. 그쵸? 꾹 누르고 있는데 공격이 3번 나가고 안 나가죠. 이 총은 3발만 쏠 수 있는 총이야. 안 나가. 이거 보세요. 앞에 적을 만났어. 공격 버튼을 꾹 누를 거야. 28 데미지 한 번 주고 총이 안 나가요. 기능 고장. 쓰레기 총이죠. 쓰지 마세요. 자, 프라울러 똑같습니다. 이 친구는 SMG인데요. 아까 얘는 3발만 쏘고 총이 고장났죠. 얘는 5발만 쏘고 총이 고장나요. 네, 5발만 쏘고 총이 고장납니다. 안 나가요. 총이. 쓰레기죠? 쓰지 마세요. 아니, 아삼님, 근데 사격 방식 선택기를 끼면 이 친구도 연사가 되는걸요. 뉴비가 사격 방식 선택기라는 아이템을 알아서 그거를 이 프라울러에 낀다고요? 그 친구 뉴비 아닙니다. 그 친구 뉴비 아닙니다. 자, 3030 리피터. 이 친구도 뭐예요? 한번 꾹 눌러볼까요? 꾹! 자, 총알이 한 발 나가면 안 나갑니다. 기능 고장 쓰레기예요. 쓰지 마세요. 쓰지 마세요. 자, 램페이지. 와, 이 친구도 보세요. 기본 탄약이 28발이나 있어요. 그쵸? 그럼 이 친구도 확탄을 달면 어떻게 될까요? 이야, 40발이나 들어가요. 이야, 40발이나 들어가요. 게다가 이거 꾹 눌러볼까요? 공격 버튼 꾹 눌러볼까요? 이야, 연속으로 공격이 나가요. 그럼 얘도요, 막 이렇게 때리다 보면은 알아서 맞아요. 알아서 맞아요. 그리고 요 램페이지는요, 이제 뉴비 분들이 혹시나 저는 이 램페이지라는 총이 너무너무너무 마음에 들어버리는걸요 라고 하신다면은, 자, 여기 요렇게 이 빨간색으로 생긴, 네, 소세지가 있어요. 땅에 돌아다니다 보면은요, 요렇게 빨간색으로 생긴 소세지가 있습니다. 소세지가 이렇게 땅에 박혀 있어요. 그쵸? 소세지가 땅에 박혀 있는데 요걸 들고 나서 여기 보시면은요, 여기 저기 오른쪽 아래 보시면은 충전이라는 게 있어요. 충전을 누르면은, 자, 요렇게 갑자기 소세지를 총 안에 넣어버립니다. 그러면은요, 이 친구가 배가 불러서 이제 힘을 많이 내. 힘을 많이 내. 그래서요, 이거 보시면 연사 속도가 빨라져. 그게 무슨 말이야? 세진다는 거예요. 막 쏘면은 더 잘 맞는다는 소리예요. 그쵸, 그쵸. 근데 우리 뉴비가 램페이지에 소세지를 넣을 수 있을까요? 못 넣겠죠. 근데 그래도 탄창 용량이 많다 보니까 그냥 막 쏠 때도 대충 맞는다. 램페이지 쓰세요. 좋습니다. 자, 카SMG. 이 친구는 중탄 SMG예요. 자, 근데 이 친구 적당히 쓰세요. 네, 적당히 쓰세요. 네, 보시면은요, 이것도 꾹 누르면 총이 나가죠. 와, 좋아, 좋아. 그리고 아까 이 R99라는 친구는 연사 속도가 너무 빨라서 애초에 못 맞춘다 그랬죠. 얘는 그거보다 좀 더 느려. 그래서 막 쏴도 적당히 맞아. 막 쏴도 적당히 맞아요. 요 괜찮다. 괜찮다. 요 괜찮다. 카SMG 괜찮다. 자, 에탄으로 넘어가 볼까요? 에탄. 자, 하복. 에너지 탄약 AR이에요. 돌격 소총이에요. 자, 근데 여러분들 총이란 건 뭐라 그랬어요? 방아쇠를 당기면 총알이 나가야겠죠. 그쵸? 그러면은 클릭을 하면 총알이 나가야겠죠. 근데 요 하복이라는 총은요, 정말 웃긴 총이에요. 이거 보세요. 클릭 눌러요. 클릭 눌러요, 지금.
아까 이거 보세요. 아까 이 총들 한 발 나가고 기능 고장 생겨서 안 나간다 그랬죠. 이 얘는 그냥 아예 한 발도 안 나가. 한 발도 안 나가. 그냥 총 자체가 고장나 있어. 이거 보세요. 클릭을 눌렀는데 공격이 안 나가. 쓰레기총이죠? 쓰지 마세요. 쓰지 마세요. 자, 디보션. 얘도 아까 우리 스핏파이어랑 여기 램페이지랑 비슷한 놈이라고 보면 돼요. 자, 기본 탄약이 36발이야. 이야, 탄창 용량이 많죠. 그쵸? 탄창 용량이 많죠. 게다가 확탄을 끼면요, 장전을 하면 와, 52발이야. 와, 52발이야. 그리고 이 친구는 또 굉장히 특이한 게 꾹 누르면요, 연사 속도가 빨라져. 이야, 대박이죠. 이야, 그 말은 쏘면 쏠수록 빨라진다는 소리예요. 그리고 우리 뉴비 친구들 방아쇠에서 손을 안 놔요. 그쵸? 방아쇠에서 손을 안 놔요. 우리 뉴비 친구들. 그 말인 즉슨 디보션을 최대 효율로 사용할 수가 있다는 소리입니다. 그러니까 디보션 무조건 써라. 그냥 주스면 주머니에서 빼지 마라. 이 디보션은 그냥 주머니에 넣으면 그냥 빼지 마세요. 그냥 이거 계속 써요. 그냥 막 쏘면은 맞는다니까? 예? 막 화면을 흔들어도 이거 보세요. 체력이 이만큼이나 달아있어. 너무 재밌죠? 쓰세요. 쓰세요. 디보션 쓰세요. 자, 엘스타. 이 친구는 특이한 총이에요. 이 친구는 특이한 총이에요. 보시면은요, 이 친구는 꾹 누르고 나서 장전이라는 게 없어. 이거 봐. 나 지금 R키를 연속으로 누르고 있거든요. 근데 장전이란 걸 안 해. 근데 얘는 뭐가 문제냐면요, 꾹 누르면 어우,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총이 뜨거워져서 이렇게 과열 렌즈 교체 모션이라는 게 나옵니다. 저건 장전이 아니에요. 장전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 엘스타 같은 경우에는 쏘다 뺐다 쏘다 끊고 쏘고 끊고 쏘고 끊고를 반복하면은 무한으로 발사가 돼요. 이거 보세요. 총알이 무한으로 나간다니까? 근데 아까 우리 뉴비들 뭐라 그랬어? 방아쇠를 당기면 놓지 않는다고 했죠. 근데 이 엘스타는 방아쇠를 놨다 쌌다 놨다 쌌다 해야 되는 총이에요. 그럼 뉴비들 쓸 수 있을까요? 못 쓰겠죠. 쓰지 마세요. 네, 쓰지 마세요. 엘스타 구리다. 쓰지 마라. 자, 볼트. 볼트. 아까 이 카SMG랑 비슷한 녀석이에요. 그냥 에너지 탄약 SMG예요. 무난합니다. 무난합니다. 근데 이 친구 안 좋아요. 안 좋아요. SMG는 자고로 연사 속도가 빨라야 되거든요. 근데 연사 속도가 느리다는 건 쏘기 편하다는 의미도 있지만 안 좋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쓰다가 이제 얘로 졸업해라. 네. 볼트는 이제 쓰다가 카SMG로 졸업해라. 네, 쓰다가 졸업해라. 괜찮다. 쓰다가 졸업해라. 그리고 네메시스. 이 네메시스는요, 아까 3발 나가고 고장나는 총이 있었고 5발 나가고 고장나는 총이 있었죠. 이 친구는 한 번 쏘면 4발 나가요. 4발이 나가요. 한 번 쏘면. 근데 이 친구는 놀랍게도 총이 고장이 안 나요. 그게 무슨 소리냐. 자, 이거 봐요. 이거 봐요. 검지손가락 누릅니다. 꾹 눌러요.
고장이 안 나. 와우. 고장이 안 나요. 신기하죠? 그쵸? 아까 세 발 나간 총은 한 발 발사하면 고장났고 다섯 발 나간 총은 한 번 발사하면 고장났는데 얘는 고장이 안 나요. 꾹 누르면 계속 나가. 너무 신기하죠? 그쵸? 고장이 안 나는 총은 뭐다? 써야 된다. 근데 점사가 이제 힘들다는 사람들이 있는데 요 네메시스라는 총은요, AR 중에서 가장 좋고 출시했을 때부터 지금까지 안 좋았던 적이 없어요. 그쵸? 그래서 아까 이 301 쓰고 나서 졸업하라 그랬죠. 뭐로 졸업하라 그랬죠? 스핏파이어로 졸업하라 그랬죠. 근데 나는 AR을 계속 쓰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거 쓰다가 요 네메시스로 졸업하세요. 이 네메시스는 그냥 연습하세요. 얘는 그냥 연습해서 나쁠 게 없어요. 쓰세요. 네, 그냥 써. 싫어도 써. 그냥 써. 싫어도 써. 그냥 써. 얘는 그냥 써야만 해. 예. 왜냐면은 에이펙스 개발자가 얘 안 쓰면은 너 랭크를 못 올리게 할 거고 너가 적을 잡게 잡게 두지 하지 않을 거래요. 예. 너가 적을 못 잡게 할 거래요. 이걸 안 쓰면 너는 적을 못 잡는데 라고 할 정도기 때문에 네, 요 네메시스는 그냥 연습하세요. 네, 네메시스는 연습하세요. 자, 그리고 샷건으로 가볼까요? 샷건으로 가볼까요? 자, 여기 모잠비크. 요 모잠비크도 자, 보세요. 얘도 공격 버튼을 누를 거예요. 공격 버튼을 꾹 누르잖아요. 이야, 총이 계속 나가. 자, 근데 문제는 뭐예요? 아까 총들은 꾹 누르면 막 50발씩 나가고 30발씩 나가고 그랬죠. 얘는 5발밖에 안 나가. 예. 얘는 5발밖에 안 나가. 구리죠. 쓰지 마세요. 근데 얘도 아까랑 비슷해요. 두 개 들면 두 개가 들어져요. 네. 두 개 들면 10발이 되죠. 그럼 쓰세요. 네. 그럼 쓰세요. 이거 보세요. 계속 나가지. 계속 나가지. 예. 이걸로 막 쏴요. 막 쏴요. 그냥. 막 그 에임을 흔들면서 쏴. 그럼 대충 맞아. 대충 맞아. 이 정도만 쏴도 잘 쏜 거예요. 네, 이 정도만 쏴도 잘 쏜 거니까 요거 두 개 들면 써라. 하나면 쓰지 마라. 두 개 들면 써라. 되고요. 요 이바 샷건. 요것도 괜찮아요. 요것도 총이 고장이 안 나요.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검지 버튼 꾹 누릅니다. 연사로 나가죠. 그쵸. 연사로 나가요. 괜찮아요. 근데 이거 두 개 모으는 거 어렵지 않아요. 예. 그냥 이거 두 개 모아서 쓰지 이거 쓰지 마세요. 이거 쓰다가 난 샷건을 정말로 쓰고 싶어 라고 하면은 이바 쓰다가 이걸로 넘어가세요. 두 개 어렵지 않아요. 예, 이거 괜찮다. 근데 네, 모잠비크로 졸업해라. 네, 모잠비크로 졸업해라. 자, 보고요. 자, 마스티프도 들어가 볼까요? 자, 마스티프. 이야, 총이 뭐가 커요. 멋있어 보여요. 그쵸? 근데 이 친구도 문제가 있어요. 한 발 쏘면 고장나요. 이거 보세요. 검지 클릭합니다. 공격 버튼 누릅니다. 자, 한 발 쏘면 총이 안 나가요. 그쵸? 한 발 쏘면 총이 안 나가요. 저 우리 뉴비들 방아쇠를 당기면 놓지 않는다고 했죠? 방아쇠를 당겼는데 한 발밖에 안 나가고 총이 안 나가요. 고장난 총입니다. 쓰지 마세요. 구려요. 쓰지 마세요. 별로입니다. 자, 스나이퍼 라이플로 넘어가 볼까요? 스나이퍼 라이플로 넘어가 볼까요? 먼저 윙맨. 이 친구는 놀랍게도 스나이퍼 탄약을 쏘는 권총이에요. 그럼 정말로 강력하겠죠. 그쵸? 데미지가 무려 48 데미지. 한 발 쏘는데 지금 저만큼이나 피가 달았어. 자, 근데 문제는 이게 보세요. 자, 요것도 한 발 눌러볼까요?
안 나가요. 총이 안 나가요. 그리고 맞추기가 어려워요. 이 친구는 맞추기가 굉장히 어려운 총입니다. 자, 그럼 뭔 소리예요? 안 맞추면 0 데미지죠. 자, 놀랍게도 지금 여기 있는 모든 무기들 있죠. 요 스나이퍼 계열에 있는 모든 무기들은 뉴비들이 쓰면 데미지가 없어요. 0 데미지 총들이에요. 여기 있는 총들은. 그쵸? 못 맞추거든. 그럼 데미지가 0이에요. 몇 발을 쏴도 데미지가 0이에요. 이 친구들은. 그쵸? 안 맞아요. 안 맞아요. 안 맞아요. 네. 이거는 이제 로또 당첨될 확률으로 맞은 겁니다. 예. 안 맞아요. 원래는 안 맞아요. 자, 그럼 longbow도 볼까요? 자, longbow. Longbow도 한 발 쏘면은요, 총알이 연속으로 안 나가요. 그쵸, 그쵸. 그리고 안 맞아요. 데미지가 0이에요. 쓰지 마세요. Wingman 절대 쓰지 마라. Longbow 쓰지 마라. 자, 차지 라이플. 자, 차지 라이플도요, 고장난 총이에요. 차지 라이플도 고장난 총이에요. 이거 보세요. 원래 총은 뭐라 그랬죠? 방아쇠를 당기면 총알이 나가야 된다 그랬죠. 근데 이 친구 보세요. 안 나가요. 총알이 안 나가요. 지금 공격 버튼을 누르는데 총알이 안 나가요. 어떻게 해야 나가요? 꾹 누르고 있으면 한 발이 나가요. 근데 그 다음 발 나가요? 지금 꾹 누르고 있죠? 꾹 누르고 있죠? 다음 발 나가요? 안 나가죠. 고장난 총에다가 데미지도 0이에요. 구려요. 쓰지 마세요. 자, 센티넬. 센티넬 한 발 쏘면 연사로 나갈까요? 안 나가요. 안 나가요. 고장난 총이죠? 쓰지 마세요. 데미지가 0인데 총이 고장나 있어요. 쓰지 마세요. 자, 그리고 이거는 활이에요. 자, 활은 어떻게 쏘냐면, 자, 활도 이거 보세요. 활도 그럼 공격 버튼을 누르면 화살이 나갈까요? 안 나가요. 안 나가요. 고장났죠, 지금. 고장났죠. 고장난 거죠. 그래요. 화살 어떻게 쏘는지 알고 싶어요? 화살은요, 꾹 누르면 당기고요. 떼면 공격이 나가요. 꾹 누르면 당기고 떼면 공격이 나가는 무기예요. 자, 구리죠. 구리죠. 자, 마우스를 클릭해야지 공격이 나가야 되는데 마우스를 떼면 공격이 나가는 무기. 이게 말이 되는 무기예요? 안 되는 무기죠. 쓰지 마세요. 네, 쓰지 마세요. 자, 그리고 에이펙스를 하다 보면 하늘에서 보급 무기라는 게 떨어질 거예요. 보급 무기는 이렇게 Peacekeeper, Triple Take, Kraber라고 들어가 있어요. 일단 주워요. 일단 주워요. 우리 뉴비 친구들 일단 주워요. 왜? 내가 안 주스면 적이 주술 거예요. 적이 주스면 적이 훨씬 날 아프게 때릴 거예요. 그쵸? 자, 근데 문제는요. 이거 보세요. 자, 크레이버. 얘도 데미지가 0이에요. 우리 뉴비 친구들 못 맞춰요. 못 맞춰요. 안 맞아요. 안 맞아요. 0 데미지예요. 근데 가끔 맞출 수 있어. 가끔 맞출 수 있어요. 가끔 맞출 수 있어. 근데 가끔 맞추면 기분이 좋아. 150 데미지야. 엄청 세죠? 에이펙스에서 한 발이 가장 강력한 총이에요. 엄청 세죠? 기분이 좋아요. 드세요. 네, 드세요. 자, 트리플 테이크. 얘도 고장난 총이에요. 꾹 누르면 안 나가요. 안 나가는데 얘는 노력해봐요. 노력해봐요. 우리 한번 노력해봐요. 트리플 테이크를 들면은 이렇게 연속으로 눌러보기 노력해봐요. 노력해봐요. 왜냐면요, 얘도 엄청 세요. 이거 봐요. 이거 봐. 엄청 세죠? 보급무기라서 그래요. 보급무기는 일단 무조건 들어요. 자, 이 피스키퍼 얘도 똑같아요. 얘도 고장났어. 얘도 한 번만 누르면 안 나가요. 총이 고장났죠. 근데 얘도요. 얘도 봐봐. 엄청 세죠. 엄청 세죠. 드세요. 그냥 요거는 드세요. 자, 근데 무기 가이드라고 했죠. 에이펙스에는 이렇게 투척 무기들도 있습니다. 투척 무기들도 있습니다. 자, 근데 뉴비가 투척 무기를 던질까요? 안 던질까요? 절대 안 던지겠죠. 그쵸? 스킬도 안 쓰는 뉴비들이 투척 무기를 던질 줄 안다고요? 아니에요. 그냥 우리 뉴비들은 요거를 들 거면은 총알이나 더 가방에 많이 넣어두세요. 총알이나 더 많이 넣어두세요. 그래도 혹시나 궁금하면 알려드릴게요. 자, 아크스타. 아크스타. 자, 아크스타는 이렇게 생긴 수리검을 말하는 게 아크스타고요. 아크스타는 던지면은 엄청 멀리 나가요. 예, 200m까지 나가요. 엄청 멀리 나가요. 그리고 던지면은요, 적한테 최대 75 데미지를 주면서 이렇게 적이 느려져요.
Arcstar flying.
적이 느려졌다가 빨라져요. 그쵸? 그리고 아크스타는 땅에 닿거나 아니면 벽에 닿고 나서 2.5초 후에 터져요. 2.5초 후에 터져요. 이거 봐요. 땅에 닿으면 자, 하나, 둘, 셋.
Arcstar flying.
네, 요런 식으로 터져요. 자, 파편 수류탄. 네, 파편 수류탄. 다른 게임에서도 봤을 거고 대충 수류탄이라고 하면 요렇게 생겼죠. 얘는 손에서 떠나간 다음에 4초 후에 터져요. 자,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Tossing a frag.
네, 요렇게 돼요. 요렇게 되는 게 파편 수류탄이에요. 자, 그리고 요 소세지. 아까 램페이지한테 주는 밥이라고 했죠? 네, 소세지. 딱 봐도 소세지처럼 생겼죠? 빨갛게 생겼고, 네. 한국에서 만든 소세지인가 봐요. 매워 보이죠? 네, 매워 보이죠? 한국에서 만든 소세지예요. 얘는요, 땅에 닿으면 바로 가로로 터져요. 땅에 닿으면 바로 가로로 요렇게 터져요. 그리고 들어가면 아파요. 네, 요런 식으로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데미지를 주는 겁니다. 근데 아까 우리 뉴비들 뭐라 그랬죠? 이거 들고 있을 거면 그냥 총알을 가방에 더 많이 넣어서 총 쏠 생각을 하세요. 네, 총 쏠 생각을 하고 이런 거 던질 생각 하지 마세요. 네, 그래서 여기까지 에이펙스 뉴비들을 위한, 네, 뉴비들을 위한 무기 가이드였고요. 자, 최종으로 정리 한번 해볼까요? 자, P2020 하나 쓰지 마라. 두 개 들면 그때부터 써라. RE45 쓰지 마라. 쓰지 마라. 이거 두 개 찾는 게 훨씬 더 편하다. 이거 쓰지 마라. 얼터네이터 써라. 연사속도 느리고 한 발당 데미지가 높다. 써라. R99 쓰지 마라. 감히 R99에 손대려고 하지 마라. 어차피 못 맞춘다. 자, 301 쓰다 졸업해라. 뭘로 졸업하냐? 스핏파이어로 졸업해라. 아니면은 뒤쪽에 있던 네메시스로 졸업을 하시면 됩니다. 스핏파이어 써라. 써라. 좋다. 탄창 용량 넉넉하다. 어차피 방아쇠 끝까지 당길 거면 계속 쏴라. 적이 죽을 때까지 쏴라. G7 스카우트 쓰지 마라. 총이 고장나 있다. 한 발 발사하면 총이 고장나서 총알이 안 나간다.
자, 플랫라인 쓰지 마라. 이거 쓸 거면 301 써라. 쓰지 마라. 자, 햄록 3발 발사하면 총이 고장난다. 쓰지 마라. 프라울러 5발 발사하면 총이 고장난다. 쓰지 마라. 3030 한 발 발사하면 총이 고장난다. 쓰지 마라. 자, 램페이지 써라. 좋다. 한 발당 데미지 세고 밥 주면은 강력해진다. 밥 주면 강력해진다. 카SMG 써라. 무난하게 쓸 수 있다. 괜찮다. 자, 하복 총알이 안 나간다. 구리다. 쓰지 마라. 총알이 안 나간다. 공격 버튼을 눌렀는데 총알이 안 나간다. 디보션 써라. 그냥 이거 써라. 이것만 계속 써라. 예, 이것만 계속 써라. 탄창 용량 넉넉하고 연사속도 빨라지고 그리고 지금 메타총이기도 합니다. 쓰세요. 엘스타 쓰지 마라. 뉴비들이 쓸 거 아니다. 건들지 마라. 자, 볼트 괜찮다. 쓰다 졸업해라. 뭐로? 카SMG로 쓰다가 졸업해라. 네메시스 써라. 점사가 어색해도 써라. 개발자들이 강제로 쓰라고 하는 무기다. 301 쓰다가 넘어와라. 예, 301 쓰다가 넘어와라. 좋다. 이거 에이펙스 1tier에서 내려오지 않는 총이다. 써라. 자, 모잠비크 하나일 때 쓰지 마라. 두 개일 때부터 써라. 이바 샷건 괜찮다. 근데 쓰다가 이거 두 자루 주워서 써라. 예, 이바 샷건 쓰다가 모잠비크 두 자루 보이면 그걸로 바꿔서 써라. 마스티프 쓰지 마라. 얘도 한 발 발사하면 총이 고장난다. 자, 스나이퍼 라이플들 윙맨 쓰지 마라. 롱보우 감히 손대지 마라. 차지 라이플 뉴비가 넘보지 마라. 버릇 나빠진다. 센티넬 쓰지 마라. 데미지가 0이다. 예, 보색 데미지가 0이다. 공격 버튼을 누르면 공격이 안 나간다. 공격 버튼을 떼야 공격이 나간다. 쓰지 마라. 여기 있는 총들은 전부 다 데미지가 0이다. 내가 쓰면 데미지가 0이다 라고 생각을 하세요. 마지막으로 보급 무기들 일단 주워라. 내가 안 주스면 적이 이걸 들고 날 아프게 때릴 거다. 일단 주워라. 피스키퍼 단발총이다. 열심히 눌러서 써보자. 트리플 테이크 단발총이다. 열심히 눌러서 써보자. 크레이버 로또 당첨될 확률으로 적을 맞추면 기분이 좋아진다. 기분이 좋아진다. 써라. 자, 그리고 수류탄들 이거 들 거면 가방에 총알을 더 많이 넣어서 총 쏠 생각을 하자 라고 최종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에이펙스 레전드 찐 뉴비를 위한 무기 가이드였고요. 네, 혹시라도 이제 아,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하는데요 라고 하시면 다시 앞으로 돌아가셔서 제가 보여드렸던 찐 뉴비들의 기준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되새겨 보시면은 이제 어떤 사람들을 위해서 제가 이 가이드를 만들었는지 아실 수 있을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